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계속 자꾸 흔들리지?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. 만두는 여기서 끝까지 먹고 애기는 큰 덩어리를 바닥에 내려놓고 바닥에서 먹어요. 바닥에 흐트러진 찌꺼기 이따 다 핥아먹고. 그래서 애기는 주위에 바닥을 되게 깨끗이 해놔야 돼요. 다 핥아요. 중간에 가면 또 도망가고 막 이러니까 그냥 냅두고 있어요. 자기가 그렇게 편하다는데 뭐. 냅둬야지 어떡하겠어. 저봐 또 바닥을 저렇게 핥고 있어. 아이고.
그 바닥에 그래서 모래 같은 거 없게 하려고 그릇 주위는 되게 신경을 좀 쓰고 있어요. 애기가 바닥에서 먹는다고 <laughs> 알기 때문에. 이따가 또 바닥 싹 닦아 먹어요. 아유 진짜. 근데 만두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그릇 안에서 해결을 합니다. 참 희한하죠. 어릴 때 3살 버도 진짜 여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잘 먹으니까 좋네. 이거 이렇게 냅두잖아요. 이따 다 핥아 먹어요. 설거지 싹싹 해놓습니다. 기특한 자식들. 자, 끈다.